아, 아, 들립니까? 어, 오늘은 음, 나서스의 라인전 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일단은 제가 이런 거는 처음 해와가지고, 그리고 말을 잘 하는 사람도 아니라서 많이 딸립니다. 즉석으로 하는 거라서 대본이 있는 것도 아니라서 이런 건 좀 양해 부탁드리고, 어차피 어 이거는 연습이거든요, 저한테 있어서. 어차피 나중에 그 공개된 석에서 이런 거를 하려고 하고 하는 게 예정이 돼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미리 연습을 좀 하려고 녹화를 켰습니다. 크게 네 가지로 나뉘는데, 어, 처음 그냥 일 번부터 천천히 설명드릴게요. 예. 일단은 나서스의 라인전 중요도인데, 어, 물론 이 라인전은 다 중요해요. 챔프들 다 중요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서스가 특별히 중요하다고 느끼는 게, 나서스는 어, 구십구 퍼센트가 구십구 퍼센트가 라인전입니다. 일 퍼센트가 운영, 한타. 왜냐하면 이 라인전을 못하게 되면 얘네 둘은 못해요, 아예. 뭐 다른 챔프도 다 똑같지 않냐 말씀하시는데, 카밀이나 카밀, 뭐 제이스도 있고요, 어, 피오라 있고요, 요릭 있고 일라오이 있고요. 얘네들 라인전에서 한번 삐끗해도 운영 한타, 운영할 수 있어요. 예, 운영됩니다. 뭐 자크 이런 애들 한타 돼요. 네, 라인전에서 삐끗 조금, 조금 삐끗해도 한타가 되는데, 나서스는 라인전에서 한 번이라도 실수를 하게 되면 이 운영이랑 한타 자체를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라인전이 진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나서스는.
그래서 이 라인전만 잘 숙지해 두시면 아마 티어가, 저도 솔직히 높은 티어는 아닙니다. 그래도 티어가 진짜 확 수직 상승할 수 있는 기회가 아닌가 싶어가지고 이번 영상을 찍게 됐거든요. 그래서 어려운 건 아니고요. 진짜 간단한 건데 이 간단한 것도 좀 안 하는 나서스 유저분들이 좀 많긴 해가지고 그래서 살짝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좀 해보도록 했는데, 어 이제 가장 처음이죠. 이제 웨이브가 왔을 때 어, 나서스가 뭘 해야 되냐. 똑같죠. 근거리는 장판으로 장판으로 막타를 치고 막타를 친다. 이게 이게 뭐 나서스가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경우의 수가 있는데, 상대가 만약에 deny를 건다. 앞에 나와서 이 경험치도 못 먹게 deny를 건다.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상대 챔프에 따라서 다르지만 만약에 좀 잭, 뭐 예를 들어서 잭스죠. 잭스, 피오라 이런 애들은 어 뼈방패로, 뼈방패가 있어야 됩니다. 예, 초반 일 렙 때 견제가 엄청 심한 애들 있죠. 이런 애들은 뼈방패가 있어야 됩니다. 뼈방패를 들어줘야지 이 deny를 무마할 수가 있어요. 네, 왜 이 뼈방패로 굳이 무마해야 되냐? 가장 중요한 건데, 나서스는 이 라인이 내 타워에 올 때까지 포션이 빠지면 안 돼요. 제가 청갑, 청갑에 포션 네 개를 드는데 이 네 개의 포션이 이 당겨지는 라인이 될 때까지 쓰면 안 됩니다. 왜 쓰면 안 되냐 하면 나중에 또 그 할 건데 프리징이 되거나 미는 라인을 될 때 이 포션의 한 개 한 개가 너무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잭스나 피오라 상대로 뼈방패를 들어주고 상대가 deny를 시도하면 나는 뼈방패로 상대 딜을 흡수하고 장판, 아니 그 앞에만 앞에 나가가지고 장판은 챔피언한테 쓰고 앞에 살짝 나가주면서 미니언 딸피가 될 때 경험치만 살짝 먹고 빠져주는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deny를 걸 때.
이게 중요한 게 티어가 오르면 이 deny가 그냥 필수가 돼버려요. 나서스 상대로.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이 deny를 피하는 방법을 아셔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그냥 경험치 안 먹으면 되지 않냐 하는데, 안 먹게 되면 어떤 불상사가 일어나냐면 육 렙 타이밍 때 나서스는 육을 못 찍고 상대가 육을 찍을 타이밍 때 다이브가 옵니다. 정글이랑. 네, 이러면 답이 없어요 진짜. 이 육 렙 타이밍이 어떤 타이밍이 되냐면, 왜 이 타이밍을 막을 수 없냐면 한 여섯 번째인가? 어쨌든 몇 번째든 하긴 한데 그 여섯 마리를 뭐 웨이브, 웨이브 몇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웨이브 여섯 마리를 다 먹은 턴에 육 렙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 근거리 경험치를 못 먹으면 이 다 먹은 턴에 육 렙을 못 찍어가지고 다이브가 옵니다. 다이브. 그래서 이런 불상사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경험치를 무조건 드셔줘야 됩니다. 어... 뭐 상대가 안 먹으면 그냥 장판으로 막타 치시고, 중요한 거는 전 라인을 뭐 당연한 거죠. 이거는 라인을 당기기 위해서는 원거리를 막타도 치시면 안 됩니다. 막타도 막타야, 막타 치시면 안 돼요. 예. 이거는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 막타 치지 마시고 원거리는 경험치만 드셔주세요. 예. 그렇게 되면 라인이 당겨집니다. 알아서. 예. 혹여나 첫 웨이브에 Q선마를 해, Q를 찍어가지고 먹으면 그것도 똑같아요. 원거리는 경험치만 드셔주시고 근거리만 Q로 막타만 쳐주시면 라인이 당겨집니다. 네, 여기서 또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런 경우도 있어요. 어, 만약에 이렐리아 같은 챔프들이 앞에 미리 웨이브가 오기 전에, 아니 가운데에서 맞딱뜨리기 전에 여기 앞에 나가가지고 이 웨이브들을 전투 모드로 만든 후에 여기, 여기 서 있으면 상대 이 웨이브들이 전투 모드가 되거든요. 그러, 그 다음에 빠지게 되면 여기가 전투 모드가 되고 여기는 좀 뒤늦게 전투 모드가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쪽으로 라인이 밀리겠죠.
이렇게 상대, 상대 쪽으로 라인이 밀리겠죠? 이런 경우도 있는데 이럴 때는 근거리도 경험치만 드셔주세요. 예. 그러면 라인이 당겨집니다. 왜 이렐리아라고 했냐면 이렐리아는 스킬이 이 그 광범위적인 스킬이 없어요. 물론 더블유 있지만 더블유는 안 씁니다. 초반에 Q로 이 막타만 치거든요. 이런 챔프들이 까다로운 게 이 스킬로 나서스랑 딜교를 하면서 미니언들을 일부러 맞게 해가지고 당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렐리아들이 초반에 이런 플레이를 많이 하는데 이럴 때는 근거리도 경험치만 드셔주세요. 예. 그러면 라인이 당겨집니다. 상대가 만약에 이렇게 모아가지고 전투태세 미리 만든 다음에 상대도 이 막타를 안 친다. 그러면 그냥 같이 어쩔 수 없습니다. 같이 그냥 경험치만 먹으세요. 이거는 상대도 미니언을 안 먹는 거기 때문에 언제까지 안 먹을 건지 모르겠는데 같이 안 먹는 기-, 거기 때문에 나쁘진 않은데 일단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거는. 네, 상대도 만약에 안 친다 그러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렐리아 같은 애들 상대로. 아, 참고로 제가 설명하는 라인전은 봉풀주를 들었을 때 라인전입니다. 보통 라인전. 물론 난입을 들거나 어, 콩콩이를 들거나 해도 나서스가 당겨야 되는 상황이 오면 이렇게 이런 상황이 될 수 있는데 일단 가장 기본적인 건 봉풀주입니다. 봉풀주. 봉풀주를 기본 베이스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참고해 주시면 좋, 좋을 것 같고, 어 이제 초반 극초반에 해야 될 행동 경우의 수는 대충 설명이 된 것 같고, 이제 프리징이거든요. 네. 일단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나서스가 왜 프리징을 해야 되냐, 그냥 박혀가지고 먹으면 안 되냐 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얘는 프리징 못하면 다 오렙 구간에 죽습니다. 예. 물론 챔프에 따라 다릅니다. 챔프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죽어요. 죽는 그 기회를 만들어줘요, 상대한테. 이렇게 박히게 되면 이렇게 받아먹거든요. 이 미니언들을 받아먹고 하면 이제 밀리는 라인이 돼요. 여기서 이제 보통 상대들이 이 미니언을 안 칩니다. 미니언 안 치고 나서스랑 딜교를 해요. 당기면서 딜교를 합니다.
그렇게, 그렇게 되면 이제 육 렙 찍기 전에 나서스는 진짜 완전 쓰레기 중에 쓰레기입니다. 나서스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 원거리 미니언을 프리징 시켜가지고 최소한이라도 조금이라도 경험치를 육 렙까지 먹어줘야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을 이렇게 프리징 시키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어 프리징을 어떻게 하냐. 일단은 중요한 겁니다. 중, 일단 간단한 건데 이 근거리는 신경 쓰지 마세요. 대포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포도. 대포도 딱히 신경 쓰지 마세요. 항상 봐야 될 거는 상대 원거리 미니언 개수입니다. 상대 원거리 미니언 개수가 네 개가 되도록 조절해줘야 돼요. 네 개. 어, 이거는 말로만 해서는 좀 설명이 좀 힘듭니다. 이거는 직접 해봐야 되거든요. 계속 해보면서 익히세, 익히셔야 됩니다. 이거는 항상 네 개가 되도록 장판으로 조절해주세요. 근거리가 필요 없다는 이유는 그냥 근거리는 타워에 박히면 박혀도 돼요. 박혀도. 그래도 원거리만 있으면 프리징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해선 네 개 해주시고 세 개까지 괜찮습니다. 세 개. 세 개로 하게 되면 어, 상대가 라인을 안 건든다는 가정하에 진짜 슬로우 푸시가 되거든요. 어쨌든 경험치를 조금이라도 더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장판으로 항상 상대 원거리를 이렇게 세 마리가 먼저 오잖아요. 세 마리가 오면 경험치만 드시고 쌓이게 되면 여섯 마리에서 여섯 마리가 되거든요. 여섯 마리. 초반에 이렇게 쌓이게 되면 여섯 마리가 돼요. 그래서 여섯 마리에서 두 마리만 장판으로 딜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뭐 여섯 마리한테 맞출 수밖에 없다 하면 괜찮아요. 그 어쨌든 당기려면 이제 우리 팀, 우리 원거리 개수가 상대 원거리보다 적으면 되니까 그것만 신경 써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여덟 마리가 될 때도 있어요. 여덟 마리가. 이럴 때는 그냥 그 상대가 원거리가 풀피잖아요. 그 장판으로 그냥 다 써주세요. 그 원거리 전, 원거리 근거리 전체에다가 장판을 한번 써주시고 다음 쿨 타임 때, 쿨 타임 돌 때 지워주시면 됩니다. 장판으로.
그렇게 지우게 되면 다음 또 라인 세 마리가 오기 때문에 원거리 세 마리 프리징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근데 웬만해서는 쌓이기 전에 좀 클리어를 해둬라. 예, 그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 클리어를 해둬가지고 이 프리징을 앞에 시켜주세요. 어, 근데 이게 마음대로 안 되죠. 예, 나서스가 스킬 구성 자체가 물론 장판이 있긴 한데 라인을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 챔프까지는 아닙니다. 물론 어, 이선마를 했다는 가정하에 라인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내가 마음에 드는 마음, 마음대로 조절이 가능한데 공부추 나서스는 그게 좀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조심해야 될 점은 상대가 딜교 각을 볼 때 앞에 나가서 장판을 쓰면 안 됩니다. 항상 중요한 거는 나서스는 무조건 풀피여야 돼요. 풀피. 여기서 중요한 거, 포션을 하나도 쓰면 안 됩니다. 풀피랑 포션 네 개는 청갑옷에 네 개 간다고 했죠. 무조건 무조건 유지시켜주세요. 네, 이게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기서 상대방이 딜교가 빡센 챔프들은 뼈방패를 듭니다. 뼈방패. 네. 뼈방패로 딜교 한 사이클을 씹고 라인을 조절해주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제 특정 챔프들 상대로 뼈방패를 갑니다. 여기서 이제 뼈방패가 중요성이 진짜 많이 일어나거든요. 그래가지고 핵심은 라인은 당기되 라인 당기고 라인 당기고 상대 원거리 세 마리에서 네 마리가 되도록 조절해주고 피는 풀피에다가 다 포션은 무조건 들고 있어라. 이거를 하게 되면 보통은 나서스가 이깁니다. 예. 이 세 가지의 조건을 지키게 되면 나서스가 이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포션을 쓰는 경우도 알려드릴게요. 아, 맞다. 그 풀피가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그 상, 무리해서 장판으로 클리어 해주, 해주지 않는다. 상대가 만약에 앞에 나와서 deny를 시도할 경우에 그냥 경험치만 드세요. 예, 장판으로, 만약에 내가 장판으로 클리어 해야 될 타이밍인데 상대가 앞에 나와서 압박을 한다. 이러면 나가지 마, 장판으로 클리어 해주지 마세요. 네. 무조건 풀피가 우선입니다. 이게 두 번, 두 번째고, 두 번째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거고, 두 번째고, 두 번, 두 번째적으로 해야 되는 거고, 무조건 풀피가 우선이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두 가지 상황을 알려드릴 건데, 첫 번째 상황, 이 풀피랑 다 포션을 들고 있다는 가정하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황, 내가 새 네 마리 원거리 미니언을 타워 앞에 고정을 시켰을 경우, 여기서는 이제 고정을 시키려면 원거리한테 이제 앞으로 나가지고 맞아줘야 되잖아요. 여기서 포션 하겠습니다. 여기서 포션 한 턴을 써주는 겁니다. 예, 포션 쓰면서 맞아주고, 다시 원거리 세 마리가 프리징 할 때 포션 쓰면서 맞아주고, 그래가지고 총 한 네 번까지 내바고 세 번까지 프리징 가능합니다. 세 번. 세 번 프리징 하면 육 레벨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세 번 포션 써주면서 프리징 해주시면 좋아요. 아, 근데 여기서 문제는 이 라인이 내가 장판으로 클리어하면 피가, 피 관리가 안 될 것 같다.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라인을 박혔다. 이러시면 한번 박히고 받아먹죠. 나서스가 받아먹고 이제 미는 라인이 되었을 때 상대랑 딜교를 합니다. 나서스가 초반에 뭐 싸우면 안 된다라는 인식이 있는데, 이렇게 미는 라인이 되었을 때는 정반대예요. 딜교를 해줘야 됩니다, 상대랑. 여기서 뼈방패가 또 쓰이는 거고요. 딜교를 해주면서 상대 스킬을 빼줘가지고 스킬을 쓰게끔 만들어가지고 범위 스킬을 쓰게끔 만들어가지고, 레넥톤 같으면 Q고요, Q. 잭스 같으면 E고요, E. 이런 걸 쓰게 만들어가지고 라인이 다시 당겨지게 만드는 겁니다. 네.
또는 빅 웨이브를 만들어 가지고 상대 라인에 박, 박게끔. 여기서 쓰이는 게 포션이죠, 포션. 그리고 탈진. 이게 다 여기서 쓰이는 게 탈진이랑 포션인데, 처음에는 이제 딜교를 할 때 포션을 한 개씩 써주면서 딜교를 해주시고, 이제 뼈방패가 빠지고 포션도 빠졌을 타이밍에 상대가 들어와서 딜교를 건다 하면 탈진을 과감하게 걸어주세요. 예. 탈진을 아끼면 안 됩니다. 탈진 걸어주셔, 걸어주고 빅 웨이브를 만들던가 아니면 상대가 스킬을 쓰게끔 해가지고 다시 당겨지는 라인을 만들던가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것 중에 핵심이 무조건 풀피여야 된다. 라인은 당기되 풀피, 그리고 포션 네 개 무조건 들고 있어야 된다. 할 수 있으면 원거리 세, 세, 네 마리는 여기 내 타워 앞에 고정시켜서 프리징 시켜라. 만약에 밀 수 없는 상황이면 포션 네 개 다 써주고 탈진이랑 뼈방패까지 활용해주면서 상대 라인에 박거나 빅 웨이브를 만들어서 박거나 다시 당기는 라인을 만든다. 이게 나서스의 초반 라인전의 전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참고로 이 미는 라인이 되었을 때 상거리 와드 필수입니다. 상거리 와드. 상대 정글이 오는 타이밍이 나서스가 미는 라인이 되었을 때 무조건 옵니다. 정글이. 어, 이거는 하이 티어도 마찬가지예요. 무조건 정글이 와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미는 라인이 되었을 때 상거리에 와드하거나 그 뭐 다른 진영이면 그 부시 있죠? 거기다가 와드를 무조건 해주셔야 됩니다. 와드 쓰는 타이밍은 이 타이밍이에요. 네. 쓰는 타이밍은 나서스가 미는 라인이 되었을 때, 타워가 타워에 미니언이 박히고 나서 미는 라인이 되었을 때 와드를 써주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하면 되겠고, 솔직히 설명드릴 게 좀 많은데 이게 다가 아니거든요. 그래도 그냥 가장 기초적인 라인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참고하시면 되겠고, 저도 아직 배우는 입장이라서 틀린 게 많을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댓글로 알려주시면 저, 제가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